했던 천안함 폭침 주범 바로 접니다. 남한에서 말하는 천안함 폭침 주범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. 이런 얘기를 했었죠. 이 발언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국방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
그 발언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. 그 진의에 대해서는 아마 현지에서 추가 취재하신 분들이 정확하게 아실 것 같습니다.
왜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?
왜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
장관님께서는 그 정찰총국 소속이라고 해서 그 주체에 대해서 영, 얘기를 했었고 그 당시 정찰총국장이 누구였죠?
네, 그거는 맞습니다. 네. 네, 김영철이지만 특정화되지는 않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게 특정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구체적인 인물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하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아무리 김영철이 농담조로 했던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직접 본인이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에 대해서 청와대와 군 말을 좀 너무 아끼는 것 아닌가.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어떻습니까?
일단 우리 청와대와 국방부가 홍길동이 된 것 같아요.
네.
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못 부르는 뭐 그런 심정 같습니다. 근데 어쨌거나 지금 김영철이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다 인지의 사실이고 또 우리 정부도 뭐 그 사실 자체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고 있지만 어차피 이제 협상의 카운트 파트너이기 때문에 이제 이를 직접적으로 거론하는 것이 이제 하다 하는데, 저는 이 김영철이 왜 우리 기자들 앞에서 아, 내가 주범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왔을까?
네.
어떤 면에서 보면 뭐 농담 같기도 하고 또 어떤 진단, 진단 같기도 한데, 한편으로 봐서는 정말 천안함 주범이 지금 우리 사회가 사실은 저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방송의 추적 육십 분 등등을 통해서 이 천안함 문제가 다시금 또 재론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과연 북한이 했는가라는 데 의문이 하는 세력들이 꾸준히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던짐으로 해서 사실 남남 갈등을 굉장히 좀 부추기려고 하는 뭐 그런 의도는 저는 읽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천안함 사건이 새삼 다시 수면 위로 부각되고 계속 논쟁이 되고 다시 불씨가 살아나고 있습니다만 공교롭게도요. 김영철이 이 말을 한 바로 다음 날 노동신문에서 천안함 사건은 폭침은 남한의 자작극이라고 하면서 또 대대적인 보도를 했거든요. 뭔가 연결고리가 계속 이어지는 짜여진 대로 지금 움직이는 건 아닌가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
천안함, 그 남조선에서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라고 지칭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내가 했다는 게 아닙니다.
네.
그 말 자체가 바로 위헌비고 잘못된 거다 라는 것을 깔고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김영철이 바로, 어, 남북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이면서도 대남 공작을 주도하거든요.
네. 네.
저, 저 메시지 자체가 우리 남한에 있는 종북 그 세력이나 이런 데다가 앞으로 이 천안함 폭침 문제 관련해서 바로 지침을 주는 겁니다.
네. 네.
지침을 줘서 이제 활동 방향을 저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고 있다고 이제 봐야 될 것이고, 그다음에 이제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사실 뭐 저 김영철이가 저, 어, 그 정찰총국장인 걸 왜 모르겠습니까?
네. 네.
분명히 천안함 폭침하는 것도 알고 있는 건데 그거를 지칭하게 되면 앞으로 남북관계 풀기가 힘든 것이 바로 남북계를 전부 다 담당하는 사람이 그 김영철인데 김영철을 갖다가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라 이해하면은 앞으로 회담 자체가 힘들어지니까 말면서도 이제 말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봐, 봐야 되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니까 이제 김영철은 지금 항상 그 자신만만하고 이런 포즈를 항상 우리 서울에 와서도 그랬고, 그다음에 이제 김원홍, 김영철, 이영호 이 세 사람이 김영, 김정은이 지도자로 등극할 때 가르친 사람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도도한 면이 있는데, 아마 어제 발언은 그가 객기였는지 아니면 자 의원님 말씀대로 의도적이었는지 뭐 두 가지 다 복합됐을 수 있습니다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어, 사실 북한이 이자 어, 우리 김종범 교수님 말씀대로 좀 처한 환경에서 앞으로 대남 정치를 어떻게 밀고 나가느냐, 이런 데서 상당히 좀 뭔가 이니셔티브를 한번 장악해 보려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이 문제가 어, 크게 돼서 이 대한민국 내에서 좀 갈등이 일어나면 오히려 그것이 무마되지 않겠는가, 이런 걸 덮으려고 하지 않겠는가, 이런 의도를 어, 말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천안함 사건과 관련된 이 발언 모르겠습니다. 일단 남남 갈등을 유도하기 위한 고도의 계산이 깔린 그런 발언인지 아니면 정말 그 자리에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 위한 농담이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만 어떤 식으로 말했던 간에 이 말 때문에 큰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천안함 폭침 때문에 가족을 잃은 유족들 입장에서는 이 말이요, 정말 가슴을 후벼 파는 그런 말이 될 수 있잖아요.
최근에 천안함 문제에 대해서 케이비에스가 추적 육십 분을 통해서 또다시 의혹을 제기를 했죠. 아마 그것 때문에 사실은 어, 천안함 관련 그 이 용사들이나 이 유가족들이 도대체 왜 우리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한마디도 인터뷰도 하지 않고 그런 방송을 했는가라고 지금 굉장히 울분에 찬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직접 했던 사람들이 우리 기자들 앞에서 아, 내가 주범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면 이거 어떤 면에서 보면 정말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중 삼중의 지금 상처를 입히는 것이거든요.
네.
본인들 여전히 지금도 그 상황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가슴속에 응어리가 져 있고 또 동료들을 못 구한 지금 병사들이 그 어떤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런 상처들에 또다시 저는 소금을 뿌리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이런 가운데요, 최근 말씀 들으신 것처럼 케이비에스의 추적 육십 분 프로그램에서 천안함 폭침과 관련해서 북한 소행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혹을 제기를 했죠. 아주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삼월 과학기술정보 방송통신위원회 양승동, 자, 양승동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도 천안함 관련 이야기로 좀 소란스러웠습니다. 당시 상황입니다.
케이비에스는 천안함 폭침이 그렇게도 북한의 소행이 아니기를 바라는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 묻고 싶고요. 사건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일 수 없는 팩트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 양승도 후보자께서는 이 프로그램이 필요하고도 훌륭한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하시는지요?
저도 역시 그 정부 합동조사단의 그 발표 결과에 대해서 어, 그렇게 믿고 있, 습니다. 어, 다만 합리적으로 어, 의, 의혹이 제기되는 경우에 어, 또 과학적 검증에 뭔가 의문이 있을 경우에는 어, 언론사로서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당연히 어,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일단 천안함 유족들은 지금 청와대와 케이비에스 그리고 국방부 측의 해법, 말하자면 해명, 해명과 법적 조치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
이 이제 추적 육십 분에서 제기한 의혹이 중요하게 네 가지 정도가 계속 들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의혹들 자체가 보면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국제조사단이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? 정말 우리 국내 전문가와 또 세계, 어, 미국과 영국, 스웨덴, 호주 네 개국 전문가들이 전부 다 참가를 한 가운데 모두 저, 과학적인 조사를 했습니다. 이런 의혹에 대해서 다 해명을 했어요.
네.
자, 그런 것들을 다시금 또다시 걸어낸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배에 뭐 긁힌 흔적이 있다. 이거는 이야기는 실제로 배는 인양할 때 긁힐 수도 있는 측면이 있는 것이고, 또 거기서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 다 그 당시에 있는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다 그에 대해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새로운 의혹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우리가 뭔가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의혹이 있다면 저는 충분히 제기를 해야죠, 언론으로서. 그게 언론 임무니까.
네.
그렇지만 전혀 그런 사실이 없는 상황 내에서 다시금 옛날 거를 뒤집어내서 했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또 더구나 당사자들 이야기를 듣질 않았습니다.
네. 네.
그런 것 자체가 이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편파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
국방부는 앞부분에 저희가 들려드린 것처럼 천안함 주범이 김영철인지 아닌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매우 아꼈습니다. 하지만 천안함 폭침을 일으킨 건 북한의 소행이 맞다고 다시 한번 밝히기도 했습니다.
천안함 피격 사건 관련 민군 합동조사 결과는 천안함은 북한제 어뢰에 의한 외부 수중 폭발의 결과로 침몰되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또한 이상의 증거들을 종합하여 볼 때 이 어뢰는 북한의 소형 잠수함정으로 발사되었다는 것 외에 달리 설명할 수 없습니다가 저희의 입장이고요. 천안함 폭침에 대해서는 민군 합동조사단이 객관적이고 또 과학적으로 조사를 했다는 것을 신뢰하고 있습니다.
우리 정부도 천안함 폭침이 북한의 소행인 거는 맞지만 그게 김영철이 지시한 거는 확인할 수 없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어, 케이비에스 보도 같은 경우는 그 유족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자식을, 자기 자식을 죽인 원수에 대해서 이 사람이 당신 자식 안 죽였어라고 마치 변호를 해주는 듯한 이런 지금 인상을 굉장히 줍니다.
네.
그러면서 케이비에스 보도는 그 유족에 대해서 그, 그쪽의 입장을 별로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. 예, 그러면은 이게 케이비에스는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공영방송을 지향하는데 이 공영방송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중립성과 공정성의 측면에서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일, 일부에서 사견입니다만 아, 케이비에스는 어차피 힘센 쪽이 먹게 돼 있다. 이렇게 지금도 여전히 그렇다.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유족이 케이비에스의 이 보도를 가지고 청와대로 가는 겁니다. 청와대 가서 대통령이 뭐냐 입장을 밝혀라.
아하.
이렇게 지금 문제가 커지고 있는 것이죠.